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아멘. 예, 저는 함께 봉독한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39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영적 목마름이 있는 사람, 영적 목마름이 있는 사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같이 해주시겠습니까? 영적 목마름이 있는 사람. 자, 오늘 본문은 침례 요한의 제자인 안드레, 그리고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한 제자, 두 명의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런 과정을 보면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시는 경우가 있었고, 또 예수님께 가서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제자로 맞이해 주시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불러서 제자로 삼으셨는지 살펴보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비전을 주셨는지를 살펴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부르심을 기대하며 주님께 나아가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비전을 오늘 함께 예배하는 각 사람에게 주시기를 소망하며 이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침례 요한은 자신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다가 예수님께서 다가오시는 것을 보고 그를 예수님을 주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35절 36절 말씀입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침례 요한은 자신을 소개할 때 자신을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라고 말합니다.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전한 메시지를 들었던 사람들, 그 메시지를 받았고 그 메시지를 따라 말씀을 따라 주님을 맞이했던, 영접했던 사람들이 침례 요한에게 나아가 침례 요한이 베푸는 침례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침례를 받을 때 침례 요한이 그 사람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목격하게 됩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한 사람 머리 위에 머무는 것을 보게 될 때 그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 침례를 베풀 때 그 머리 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것을 보고 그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그것이 34절까지, 1장부터 계속되는 31장 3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일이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발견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증언했던 바로 그 다음 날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요한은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예수님께서 그 앞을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과 함께 있었던 그 두 제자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37절 말씀 보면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침례 요한은 메시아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말하였고 함께 있던 두 제자는 아, 저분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구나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따라 나갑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 37절에 보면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우리 성경에 말을 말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헬라어 랄룬토스라는 말은요, 반복되는, 계속되고 반복되는 동작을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그가 메시아가 되심을 반복해서 계속해서 말을 하였고, 침례 요한과 함께 있었던 그 두 제자는 침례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가르쳤고, 두 제자였던 안드레와 그 이름이 나오지 않는 그 한 제자, 그 두 명의 제자들은 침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37절 다시 보면 두 사람이 예수를 따라갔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마태복음 19장 27절 말씀 보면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라고 말하는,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 예수님을 따라갔다, 따르다라는 그런 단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은 전인격적으로 모든 것을 내어버리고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표현이에요. 단순히 그 무리 중에, 군중 중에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의 뒤를 쫓아갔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서 예수님과 함께 머물면서 그의 삶을 보고 그의 가르침을 들으며 그가 계신 곳에서 함께 머물러 제자가 되기로 마음을 정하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라는 표현입니다. 침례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유대 사회에서 벗어나서 광야로 삶의 중심을 옮기는 것, 이것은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거예요. 반복해서 메시아에 대한 가르침을 받았고 눈앞에 지나가시는 저분이 메시아라는 그 가르침을 들었을 때 두 제자는 주저함 없이 망설임 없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전통적인 유대 신앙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메시아를 기다리며 소망하는 그들 안에 영적 목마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유대 땅에서 유대인으로 살다가 유대교를 떠나 침례 요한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당시 침례 요한은 바리새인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과 다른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제재를 받고 제한을 받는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두 제자는 그런 가운데서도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자신의 안정적인 삶을 포기하고 침례 요한을 따르기로 마음을 먹었고 그리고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고단한 광야의 삶을 선택했고 배고픈 광야의 삶을 선택하는 그런 결단이 그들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 침례 요한을 따라갔던 것과 다른 그들 안에 있는 깊은 영적 목마름이, 갈급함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오늘 이 두 제자와 같은 영적 목마름과 갈급함이 있습니까? 편안한 나의 삶을 버리고 안락한 나의 시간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기로 마음 먹고 결단할 만한 그런 영적 목마름과 갈급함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님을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여러분 가장 먼저 그 시간, 그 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의 위치와 삶의 자리에 암묵적인 제재와 또 때론 적극적인 반대 가운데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우리 안에 영적 갈망과 목마름이 있어 그것을 표현하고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청년 공동체 가운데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배우고 또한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그런 일에 여러분 누구보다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그 자리에 그 시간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목마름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시고 삶 속에서 <laughs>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갈 수 있는 삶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 그 어떤 일보다 영적 목마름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주목하면서 주님께 나아가 주님 앞에 그 마음을 고백하는 청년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고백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렇게 주님께 나오는 두 사람을 주님께서 보시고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아셨던 것 같아요. 이 두 사람은 주님에게, 예수님께 특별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뒤를 쫓았던 첫 번째 사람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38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영적 갈급함에 이끌려서 예수님께 찾아온 침례 요한의 두 제자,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예수님께서 하신 그 질문은 그들의 내면을 통찰하시고 그들 안에 있는 그 문제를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질문이었어요. 무엇을 구하느냐? 무엇을 얻으려고 하느냐? 무슨 목적으로 나를 따르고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더 내밀한 의미로서는, 그 더 깊은 의미로서는 영적 갈급함을 주님께서 보시고 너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그 갈급함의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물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곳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에게 오늘 주님께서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주님 앞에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예수님의 이 질문, 무엇을 구하느냐라는 이 질문은 지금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정말 갈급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일어나는 이 문제, 우리를 둘러싼 모든 상황의 그 환경의 이유는 무엇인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시급하고 필요한 간구는 무엇인지 그것을 말씀해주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이번 한 주를 어떻게 사셨어요? 학업 중에 있는 우리 청년 여러분, 특별히 중간고사를 앞두고 또 중간고사를 치르고 있는 시간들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시다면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대학 청년들에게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이 취업의 환경 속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더 많은 시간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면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에서 과중한 업무, 또한 성과 이 스트레스로 마음이 무거운 청년들이 있다면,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있고 또 말 못할 그런 순간들을 참고 견디는 청년들이 있다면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리에, 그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어떤 청년 실업가 여러분이 있다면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매장, 일터, 사업장, 그곳에 하나님께서 공급하심이 넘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매일 바쁘고 치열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신 줄로 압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그러한 여러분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너는 지금 무엇을 구하느냐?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무엇 때문에 안절부절하느냐? 내 안에 갈망의 이유는 무엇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 지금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질문에 이 두 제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옵니까? 예. 다시 말하면 선생님 어디에서 머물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으로 대답을 하죠. 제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에요. 선생님, 당신을 찾고 있었습니다. 당신을 더 알고 싶습니다. 당신과 더 깊은 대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두 제자를 향하여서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말할 때 두 제자는 랍비여, 당신을 구합니다 라고 말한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그 문제로 인하여 힘겨워하는 지체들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문제를 풀어내고 빨리 그곳으로부터 벗어나고 해결해야 하는 그런 마음의 부담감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을 것이에요. 그것이 그 문제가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현실과 우리 삶에 나타나는 그 현상, 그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고 영적인 일에 관한 것이에요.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아파서 치료를 받아야 할 때 있죠. 질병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증상들, 외적인 현상 등을 잘 살펴야 합니다. 그래야 빨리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표면적인 증상만 가지고 치료하려고 한다면 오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
잘못된 치료로 인해서 병세가 더욱 악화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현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원인이라는 것이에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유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그 모든 것에는 그 내적 동기가 있기 마련이에요. 두 제자는 그들 안에 있는 영적 목마름을 위해서 침례 요한을 찾아가서 침례 요한을 통하여 증거되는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지나가시는 메시아를 발견했을 때, 아, 저분을 따라가야겠다. 저분이 메시아구나. 저분이 내 모든 것 되시는구나 라고 고백하며 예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의 고백은 제 안의 갈급함, 오직 예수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오직 주님만으로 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갔던 것이에요. 우리에게 아픔이 있고 우리에게 문제의 어려움이 있을 때 저와 여러분 그 문제의 근원과 그 아픔의 이유를 찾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적 목마름과 갈급함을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듣는 것 가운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들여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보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혼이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시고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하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목마름과 갈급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피와 물을 쏟으시고 절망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셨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예수님을 향하도록 만들었다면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해야 하고 주님으로 만족하면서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과 38절 말씀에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우리의 갈급함은 오직 주님의 우물에서만 해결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은 이미 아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 때문인지, 우리의 영적 갈급함의 이유는 무엇인지 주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고백하면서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이 내 갈급함을 채우시고, 주님이 내 목마름을 채우시고, 주님이 내 모든 것이 되십니다. 내 삶의 문제, 내 삶의 그 어려움의 이유가 주님 내 삶에 충만하게 계시지 않기 때문에, 주님 내 삶을 붙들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나로 인하여 내게 일어난 것입니다. 주님 다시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 다시 주님 앞에 서길 원합니다. 주님이 내 모든 것이 되시고 주님 나의 이 목마름을 채워 주옵소서. 제자들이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주님 어디에 머물고 계십니까? 주님, 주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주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주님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라고 제자들이 주님 앞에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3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니라. 와서 보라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머무시면서 제자들의 목마름을 채우시고 제자들의 갈급함을 채우셨습니다. 여러분, 바쁜 하루의 일상을 마치고 이곳에 오신 여러분, 여러분 너무나도 잘 오셨습니다. 이곳에 오신 여러분, 이제 주님을 마셔야 돼요. 주님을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내 이 모든 어려움과 문제가 주님이면 됩니다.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을 갈급합니다. 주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채우시고 내 안에 이 어려움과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내 모든 것을 채워 주옵소서. 이 고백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여러분 마음 깊숙한 그곳에 계시며 그곳에서 솟아나는 샘물로 우리의 메마른 땅을 적시시고 우리의 갈라진 우리의 삶을 적시시고 기름진 옥토와 같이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 안에 영적 목마름이 해결되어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느 길로 나아가야 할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이때에 우리의 문제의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 어려움의 이 근원이 무엇인지 모르는 이때에 열심히 살아가고 치열하게 살아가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갈급함과 허전함이, 공허함이 있는 이때에 주님으로 채움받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을 고백하시면서 주님 내 안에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의 샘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 아픈 곳에 손을 얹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로 나아가기로 결단하며 고백하는 우리 지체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로 나아가며 주께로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며 결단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고 훼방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로막는 그 모든 것이 허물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훼방하는 흑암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 가까이에 있으며 언제나 주님 앞으로 나아가며 언제나 주님과 함께 머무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병약하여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고 또 말하지 못하고 하나님 할 수 없어서 하나님 이 시간 손을 얹어 기도하오니 주님 이 시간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를 덮어 주옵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어 기도하오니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하나님 더러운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마음의 근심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울함이 떠나가게 하시고 삶의 저주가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마음의 슬픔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고와 질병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그 마음과 생각의 모든 우울함은 떠나갈지어다. 우울감은 떠나갈지어다. 슬픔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건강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음을 입었습니다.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우리 안에 즐거움이 회복되었습니다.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으로 모든 것을 채우기를 고백하며 결단한 우리 청장년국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